안녕하세요. 보험이지의 이주연입니다. 제가 오늘 리치몬드를 방문하면서 지금 여기 몰에 한번 들려봤어요. 저희가 안에 백화점과 혹은 밖에 있는 백화점이 지금 코로나 사태로 어떤 식으로 임팩이 됐는지 혹은 지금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됐는지 일단 여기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렇게 나와서 드시는 분들도 생겼고요. 그때 나무판으로 다 가려져 있던 가게들이 이렇게 다 열었습니다. 그때도 운영은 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폭동 때문에 잠깐 닫은 상태였었어요. 페어옥스몰에 왔습니다. 아직 안 열은 데가 있어요. 안 열은 건지. 안 열었네. 가구점은 열려져 있고. 여기는 거의 모든 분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Phase 2 열리고 나서부터 몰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손님 방문차 들려서 이렇게 한번 돌아봤는데요. 사람은 일단 많이 없었어요.
사람은 많이 없었고, 뭐 직원분들은 당연히 이제 마스크 계속 쓰고 일하셨고, hand sanitizer도 각각 입구마다 테이블마다 어디든지 다 놓여져 있었고요. 이제 앞에 store마다 이제 입구에 마스크 꼭 써야 된다, 혹은 이제 원하는 물건이 있으면 일하는 사람한테 주지 말고 어디에 놔둬라, 이제 그런 내용도 있었고.